네, 친절한 진료실을 찾은 오늘의 손님은요. 보이스 퀸, 트로트 퀸, 히든싱어, 미스트로트 등등등 정말 실력파 가수.
음. 실력파죠.
네, 강유진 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나는 트롯계 오뚜기 강유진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몇 번 연습했어요?
네.
몇 번 연습했어요?
아니, 굉장히 많이 연습했어요. 제가 행사 때 무조건 쓰는 멘트라서.
아, 좋아요.
<laughs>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니, 유진
네.
네.
씨가 요즘 너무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너무
네.
네.
바빠가지고 별명이 강길동이래요.
네.
네. 난리도 아니래요.
어.
축지법 쓴다는 <laughs> 얘기가 있어요.
네. 어, 그럼 오늘도 바람을 날리면서.
아이, 그럼요.
네.
어, 바쁘시죠, 요즘?
지금 네, 불이 나게 아주 달려왔고요.
네.
네, 요즘 조금 바쁜데 이렇게 또 불러주셔가지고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음. 음. 아유, 와주셔서 감사하죠.
<laughs> 네.
예. 아니, 그리고 저는 뭐 직업이 진행자인지라 또 제 주변에도 그런 지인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 그치. 음, 음.
근데 공연장에서 김연자 선생님 모창도 그렇게 잘한다는데 아까 우리가 화면도 살짝 봤지만,
네, 제가 김연자 선생님을 너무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 한 삼 개월에서 오 개월 동안 한 거의 다섯 시간 정도를 계속 계속 연, 예, 연습을 많이 했어요.
예. 예. 거의 연구하셨, 연구를 하셨구나. 어,
연습하면서 연구하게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김연자 선생님이 약간의 빙의가 됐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아.
야, 그러면 우리가 또 안 들어볼 수가 없잖아.
네.
조금만?
진짜 쬐끄만.
조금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여자는 꽃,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십 분 내로.
난 여태까지 그런 퍼포먼스 처음 봐. 처음 봐. 어떻게 생각해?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태권도의 민족입니다. <laughs>
야.
눈 감고 듣고 있었는데 너무 비슷해요.
네네네.
그러니까요.
그러다 신발에 맞는 줄 알았어요.
아, 그거 맞았으면 진짜 그 오늘 얘기
아, 예.
그러니까요.
오늘 하나 건지는 건데.
그러니까 건지는 거였는데. 아.
근데 이게 진짜 하루 이틀 그냥 뭐 이렇게 해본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트롯도 굉장히 예, 이게 많은 기술과 연습이 필요한 장르라서.
어려워요. 음.
제가 뭐냐면 원래 전공이 성악이에요. 네, 성악을 전공하다가 이제 트롯을 하게 됐는데
아, 또 성악에서? 어. 음.
진짜?
정말 다르잖아요. 그
너무 다르죠.
예.
창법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아, 제가 어떻게 하면 트롯의 맛을 좀 살릴 수 있을까 그렇게
네네.
음.
연구를 하다가 아, 김연자 선생님 노래를 좀 열심히 한번 모창을 해봐야 되겠다.
네네네, 네.
음.
그래서 제가 그래서 트롯이 이렇게 발전하지 않았나. 네.
아니, 근데 저희에게 이 옷을 보내주셨잖아요.
네.
이건 어느 분 거예요?
아니, 이거 누구 옷이에요?
이건 다름 아닌 제 옷입니다. 네.
에이, 그러지 맙시다. 잠깐만. 이거 덮고 자도 돼요, 지금 유진 씨.
아유, 아 진짜
그러니까.
이게 말이 돼?
제가 제가 정말 살이 많이 쪘었거든요.
예.
십일 년 전까지만 해도.
예.
근데 그때 팔십팔 사이즈까지 입었었어요.
팔십팔 사이즈면 이게 맞아.
네.
아니,
일로 와봐. 잠깐만 서봐요.
네.
일로. 잠깐만 와봐요. 여기 계셔봐. 여기가 지금 어깨를, 어깨선을 맞췄잖아요, 제가. 근데 이만큼이 더 있어. 그러면 거의 지금, 자, 이렇게 하면 어깨 동무 수준이야. <laughs> 뒤에서 안 말이 되냐고. 와, 이게.
제가 이십이 킬로그램를 감량했습니다.
예. 이십이 킬로그램요?
네네네.
아니, 이십이 킬로그램면은 거의 유치원생 한 살, 한 아이
오, 말이 안 나와. 그러니까.
아, 제가 오디션 프로그램을 나가기 위해서
몸무게 한 일곱 살 정도 아이?
네네.
예.
정말 이악 물고 살을 뺐어요.